자, 방충망 틀을 빼주시고 여기 보면 고무 가스켓 이음새 부분이 있습니다. 이음새 부분에 가위를 넣어서 고무 가스켓을 빼주시고 당겨서 뜯어내주시면 됩니다. 고무 가스켓을 뜯어내다 보면 삭은 부분이 이렇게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끊어졌다면 다시 가위를 넣어서 고무 가스켓을 꺼낸 후 당겨주시면 됩니다. 고무 가스켓을 모두 제거하신 후 기존 방충망도 제거해주세요. 설치할 방충망은 방충망 틀 사이즈보다 5cm 정도 더 크고 여유있게 잘라주세요. 방충망을 반듯하게 올려주신 후 고무 가스켓과 롤러를 준비해주세요. 고무 가스켓을 끼우실 때 모서리 부분에서 시작하지 마시고 모서리 부분에서 5cm 정도 옆부분에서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모서리에서 시작할 시 고무 가스켓이 밀려 올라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은 꼭 이쯤에서 시작해주세요. 모서리 부분 고무 가스켓이 튀어나올 경우 밀대의 뾰족한 끝부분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밀어줄 건데 방충망이 최대한 안 움직이도록 밀어주세요. 조금은 움직여도 되지만 최대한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밀어줍니다. 이렇게 고무 가스켓을 잡아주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촬영이 쉽도록 방충망 틀을 돌리면서 작업하겠습니다. 모퉁이 부분은 이렇게 꾹꾹 눌러서 넣어주시고 여기까지는 이렇게 그냥 밀어줍니다. 이렇게 밀어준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방충망을 당겨주면서 밀어주셔야 합니다.
망을 당겨주지 않으면 탱탱하게 설치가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망을 당겨주면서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밀지 마시고 망을 당기고 고무 가스켓으로 눌러 잡은 상태에서 밀어주시고 이 정도 간격으로 당기고 누르고 밀면서 설치해주세요. 너무 세게 당기지는 마세요. 너무 세게 당기면 이쪽 가스켓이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튀어나오면 다시 밀거나 눌러주세요. 망을 살짝 당기고 고무 가스켓으로 살짝 누르고 롤러로 밀고 또 살짝 망을 당기고 텐션 있게 당긴 상태에서 살짝 눌러서 망을 고정시켜준 뒤 밀고 당기고 누르고 밀고 여기도 똑같이 당겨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마지막까지 계속 당겨준 상태에서 설치해야 합니다. 당겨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마지막은 가위로 자르셔도 되고 롤러로 누른 상태에서 당겨서 끊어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는 완료가 됐습니다. 탱탱하게 설치가 잘 됐네요. 자, 이제 남은 짜투리 부분을 잘라줍니다. 칼로 자르시다 설치한 망에 닿으면 찢어지니 꼭 주의해서 잘라주세요. 칼로 잘라내시면 더 깔끔하게 잘라내실 수 있습니다. 칼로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바짝 잘리는데 가위로 자르면 가위 두께 때문에 바짝 잘리지 않고 좀 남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칼로 자르시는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자르실 때 설치된 망에 칼이 닿으면 찢어지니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다 잘라내신 후 고무 가스켓이 튀어나온 곳은 없는지 살펴봐 주시고 롤러로 한 번씩 더 밀어주세요.